일일구죠? 빨리요. 우리 아버지가 식사하고 바로 누웠는데 갑자기 숨을 못 쉬고 계세요. 얼굴이 파랗게 변했어요.
이런 다급한 전화는 매일같이 일일구로 걸려옵니다. 여러분, 방금 드신 저녁 식사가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오십일 년 경력의 의사 박지원입니다. 평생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들은 바로 식사 후 삼십 분이라는 골든타임을 잘못 보내다 일일구에 실려온 환자들을 볼 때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싼 약이나 복잡한 운동이 아닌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입니다. 제 말을 믿기 어려우신가요? 지난달 팔십삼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평소와 같이 저녁을 드시고 바로 목욕탕에 들어갔다가 쓰러져 뇌졸중으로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오십 년 함께한 아내를 두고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단 삼십 분만 기다렸더라면 지금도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내셨을 텐데 말입니다. 저는 이런 안타까운 사례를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은 모든 노인분들에게 진정한 생명의 골든타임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위해 혈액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위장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 때문에 심장과 뇌에 공급되는 혈액량이 급격히 줄어들게 되지요. 바로 이 순간이 우리 몸이 가장 취약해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지금 끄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곧 알려드릴 정보는 여러분이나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식 하나로 뇌졸중과 심장마비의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잠시 후 계속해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래야만 노후인생과지혜 채널에서 제공하는 소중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 동안 우리는 특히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위험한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눕는 것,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것, 그리고 과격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모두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행동들입니다. 반대로 이 시간에 바른 자세로 앉아있기, 미지근한 물 마시기, 즐거운 대화 나누기 등의 건강한 습관을 들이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러한 위험한 행동들이 왜 그렇게 위험한지, 그리고 어떤 대안이 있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 동안 피해야 할 세 가지 행동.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사 후 삼십 분 동안 피해야 할 세 가지 위험한 행동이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행동이 왜 그렇게 위험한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행동은 식사 직후에 눕는 것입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사십이 퍼센트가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식사 후 바로 누우면 위산이 역류해 식도와 기관지, 심지어 폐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위산은 강한 산성 물질로 폐 조직을 직접 손상시켜 심각한 폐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이 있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폐렴 발생률이 삼 배나 높다고 합니다. 제 환자 중에 박명자 할머니는 육십 년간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기침이 심해져서 병원에 오셨는데 엑스레이 검사 결과 폐에 심각한 염증이 생겼더군요. 다행히 빠르게 치료해서 큰 위험은 넘겼지만 이 모든 원인이 단순한 식후 습관 때문이었다는 사실에 할머니도 저도 놀랐습니다.
선생님, 저는 식사 후에 좀 눕지 않으면 소화가 안 돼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히려 누우면 소화는 더 느려지고 위산 역류만 증가합니다. 여러분, 지금 댓글로 평소 식사 후 어떤 행동을 하시는지 알려주세요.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위험한 행동을 하고 계신가요? 나중에 여러분의 댓글을 확인하고 개인적인 조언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행동은 식사 직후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식사 후에 바로 목욕하는 습관이 있으신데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식사를 하면 소화를 위해 우리 몸의 혈액 중 상당량이 위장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피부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이 피부로도 몰리게 됩니다. 그 결과 뇌와 심장에 공급되는 혈액량이 급격히 감소하게 되죠. 이로 인해 현기증, 실신, 심한 경우 뇌졸중이나 심장마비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 오랜 환자였던 최병철 할아버지는 저녁 식사 후 따뜻한 목욕을 즐기셨습니다. 어느 날 아내분이 목욕탕에서 쓰러진 할아버지를 발견했고 다행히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되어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뇌졸중의 후유증으로 왼쪽 팔과 다리에 마비가 남았습니다. 단지 삼십 분만 기다렸더라면 이런 비극은 없었을 겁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행동은 식사 직후 과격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밥 먹고 운동해야 살이 안 찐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소화 중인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두 가지 중요한 기능을 동시에 수행해야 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소화를 위해 위장에 혈액을 보내야 하는 동시에 운동 중인 근육에도 혈액을 공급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은 심장에 극심한 부담을 주고 심장마비나 뇌출혈의 위험을 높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심장이 위로 혈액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팔과 다리의 근육도 나한테도 피를 보내줘 라고 외치는 상황을요. 심장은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고 이로 인해 심장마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밥 먹고 얼마나 기다려야 운동을 해도 괜찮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최소 삼십 분, 가능하다면 한 시간 정도 기다리신 후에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위험한 행동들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사 후 어떤 행동이 실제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식사 후 권장되는 건강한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사 후 권장되는 건강한 습관들. 이제 식사 후 삼십 분 동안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가장 좋은 방법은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앉아 있는 것뿐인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앉으면 소화가 잘 되고 위산 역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이경숙 할머니는 만성적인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는데 식사 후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습관을 들인 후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박 선생님, 정말 그냥 앉아만 있어도 되나요? 너무 심심한데요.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물론 그냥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는 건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후 십 분 정도가 지난 후에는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차가운 물은 소화를 방해하고 뜨거운 물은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지근한 물은 소화를 돕고 위산의 농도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약 이백 밀리리터, 즉 종이컵 한 컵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의 좋은 습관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웃음은 최고의 소화제라는 말이 있죠? 실제로 즐거운 대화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밥 먹고 가족들이랑 이야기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행복한 시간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니 정말 좋은 일이지 않나요? 그리고 식사 후 삼십 분이 지난 다음에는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집 주변 가까운 작은 공원이나 동네를 한 바퀴 천천히 걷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소화를 돕고 혈당 조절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걸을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걸을 때는 무리하게 빠르게 걷지 마시고 편안한 속도로 천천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숨이 약간 가빠질 정도가 아닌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의 편안한 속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혼자 걷지 마시고 배우자나 친구와 함께 걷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안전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함께 걸으며 나누는 대화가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박정희 할머니는 제 조언을 듣고 식사 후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예전에는 식사 후 바로 누워서 티비를 보셨는데 이제는 삼십 분 동안 거실에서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 후에 동네 한 바퀴를 천천히 걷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그 결과 만성적인 소화불량과 가슴앓이가 완전히 사라졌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런 건강한 습관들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갑니다. 하지만 이런 식후 관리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어떻게 식사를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건강한 식사량과 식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식사량과 식습관. 이제 건강한 식사량과 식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의 관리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어떻게 식사를 하느냐가 더 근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박 선생님, 저는 평생 밥 많이 먹고 일 많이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틀린 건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젊은 시절 배고픔을 겪으셨기 때문에 많이 먹는 것을 좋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적게 먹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좋습니다. 그렇다면 적정 식사량은 얼마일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자신의 손바닥 크기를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밥은 손바닥 하나 크기, 반찬도 그 정도 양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젊었을 때보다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적게 먹으면 영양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은 반찬의 절반을 차지해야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이런 음식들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선, 두부, 계란 같은 양질의 단백질 음식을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는 기름기 적은 부위를 선택하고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밥의 경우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현미, 검은콩, 팥 등이 포함된 잡곡밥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을 최소 이십 번 이상 천천히 씹어 먹고 배가 팔십 퍼센트 찼다고 느끼면 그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배가 부르다고 느낄 때는 이미 과식한 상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몸의 포만감 신호는 조금 늦게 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천천히 먹으니까 적은 양으로도 배부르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천천히 먹으면 같은 양을 먹어도 더 배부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생강차나 보리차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생강차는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리차는 위장의 열을 내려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평소 식사량과 식습관에 대해 알려주세요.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많이 다른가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더 나은 식습관을 만들어 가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도 중요하지만 계절에 따라 식후 관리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계절별 식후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절별 식후 관리법. 계절의 변화는 우리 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식사 후 삼십 분의 골든타임에는 계절에 맞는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계절별로 어떻게 식후 관리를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름철 식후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식사 후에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는 바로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는 것입니다. 아이고 더워. 식사하니까 더 덥네. 이런 생각으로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차가운 바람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 소화 기능을 방해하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년 여름 식사 후 에어컨 바람을 쐬다가 급성 위경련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에어컨을 끄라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여름에는 찬 음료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얼음물은 일시적으로 시원함을 줄 수 있지만 위장을 수축시켜 소화를 방해하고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름에 식사 후 삼십 분 동안은 어떻게 시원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선풍기를 약하게 틀어 간접적으로 바람을 쐬거나 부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손목이나 발목에 냉타월을 감는 것도 체온을 효과적으로 낮추는 방법입니다. 이제 겨울철 식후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운 겨울 식사 후 가장 위험한 행동은 바로 갑자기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밥 먹고 바로 나가면 안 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말은 과학적으로도 정확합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실내에서 식사를 한 후 갑자기 추운 바깥으로 나가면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상승합니다. 이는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식사 후 따뜻한 생강차나 계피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겨울에는 식사 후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팔과 다리를 천천히 움직이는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소화를 도울 수 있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어떨까요? 이 계절들은 상대적으로 온화하지만 일교차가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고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봄에는 황사나 꽃가루가 많이 날리므로 식사 후 바로 산책을 나갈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에는 일교차가 크므로 외출 시 겉옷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 상태에 귀 기울이고 불편함을 느낀다면 즉시 휴식을 취하세요. 작은 신호를 무시하다가 큰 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계절에 맞는 식후 관리도 중요하지만 특별한 상황에서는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별한 상황에서의 식후 관리법. 이제 특별한 상황에서의 식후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는 일상적인 식사 외에도 다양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에 맞는 관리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외식 후의 관리법입니다. 요즘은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들과 함께 외식을 즐기시는데 외식은 보통 집에서 먹는 음식보다 기름지고 짜기 때문에 소화에 더 부담이 됩니다.
외식할 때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외식 후에는 집에 돌아와서도 최소 한 시간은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티비 앞에 바로 앉거나 눕지 마시고 집 안에서 가볍게 움직이거나 집 주변을 산책하세요. 외식 시에는 물을 평소보다 조금 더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짠 음식을 먹었을 때 수분이 부족하면 혈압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의 물을 한꺼번에 마시면 오히려 소화에 방해가 되므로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약을 복용하는 어르신들을 위한 조언입니다. 식사와 약 복용 시간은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당뇨약과 혈압약의 복용 시간입니다. 당뇨약은 보통 식사 직전이나 식사와 함께 복용하도록 처방됩니다. 반면 혈압약은 대개 식사와 관계없이 정해진 시간에 복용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개인에 따라 처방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의 지시를 따르셔야 합니다. 위장에 자극을 주는 약들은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사 두 시간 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직후에 약을 복용하면 약효가 제대로 발휘되지 않을 수 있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약을 먹으면 속이 쓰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약을 식사 중간에 복용하거나 약을 복용한 후 우유나 두유를 한 잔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혼자 식사하시는 분들은 식사 후 갑자기 아프거나 불편함을 느낄 경우를 대비해 전화기를 항상 가까이 두세요. 그리고 식사 후 최소 한 시간은 누군가와 통화하거나 교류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식사 후 항상 자녀들과 영상통화를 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냥 안부를 묻는 짧은 통화지만 이것이 정신 건강에도 좋고 만약의 상황에서 빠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특히 식사량과 영양 균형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혼자라고 대충 먹거나 같은 반찬만 계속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반찬을 소량씩 준비해 냉동 보관하고 매일 조금씩 다른 반찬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식사 후 건강관리의 황금 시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식사 후 삼십 분은 모든 노인에게 생명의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간에는 눕거나 뜨거운 물로 목욕하거나 과격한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둘째, 식사 후 삼십 분 동안은 바른 자세로 앉아 있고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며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에 가벼운 산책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셋째, 건강한 식사량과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손바닥 크기의 밥과 반찬, 천천히 씹어 먹기, 채소와 과일 충분히 섭취하기 등이 중요합니다. 넷째, 계절에 맞는 식후 관리를 하세요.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지 말고 겨울에는 갑자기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다섯째, 특별한 상황에서는 더욱 주의하세요. 외식 후에는 더 활동적으로 지내고 약 복용 시간을 잘 지키며 혼자 사는 경우 안전장치를 마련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갑니다. 지금 당장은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몇 개월, 몇 년 후에는 분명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중요한 정보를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식후 습관이나 이 영상을 보고 바꿔보고 싶은 습관에 대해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오십일 년 경력의 의사 박지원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